우리 친구들 안녕! 볼래 선생님이에요. 오늘도 선생님과 함께 신나는 음악에 맞춰서 인사 함께 해보도록 할게요. 예쁜 손, 짜잔! 예쁜 손이 없다. 하나, 둘, 셋, 짠! 오늘도 반가워 친구들, 오늘도 반가워 친구들. 손뼉
친구들 모여서
볼래뮤직 함께해요. 신나게 춤을 춰요. 재밌어요. 어떤 음악 들어볼까 내 마음.
마음이 콩닥콩닥.
다 같이 하늘 높이 만세. 오늘도 반가워 친구들, 오늘도 반가워 친구들. 손뼉
친구들 모여서
볼래뮤직 함께해요. 배꼽 선생님 안녕하세요. 꼴꼴꼴꼴꼴꼴꼴꼴꼴. 어? 무슨 소리지? 누가 찾아왔나 봐. 이 친구는 누굴까? 누구지? 꼴꼴꼴꼴꼴꼴꼴꼴. 얘들아, 안녕. 나는 돼지라고 해. 우리 친구들 만나서 반가워. 아, 꿀꿀 돼지구나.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돼지 친구들이 살고 있는 마을로 놀러 한번 가볼 거예요. 아주 아주 조그마한 마을에 돼지 삼형제가 살고 있었대요. 어우, 어우, 무슨 소리지? 어우, 어우, 늑대다! 늑대가 나타났다! <laughs> 얘들아, 나는 아우, 아후, 늑대라고 해. 나는 우리 돼지 친구들을 잡아먹으러 갈 거야. <laughs> 늑대가 나타났나 봐. 돼지 친구들 빨리빨리 튼튼한 집을 지어줘. 첫째 돼지는 지푸라기로 집을 짓는데, 지푸라기 집 준비. 다 같이 바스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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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스락. 하나, 둘, 짜잔! 지푸라기 집이 완성됐대. 아우, 아우, 헉, 늑대가 나타났어. 늑대는? 헉! 어떡해, 지푸라기 집이 무너져 버렸대. 안 되겠어. 둘째 돼지는 나뭇가지로 집을 짓는데. 자, 우리 친구들 나뭇가지 준비. 다 같이 뚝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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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딱. 하나, 둘, 셋. 짜잔! 우와, 멋진 나무집이 완성됐대. 아우, 아우, 큰일 났어. 늑대가 나타났어. 늑대가? 헉! 어떡해. 나뭇가지 집도 무너져 버렸대. 셋째 돼지는 튼튼한 벽돌집을 지어볼 거래. 다 같이 벽돌 준비. 쿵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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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쾅. 점점 빠르게 점점 빠르게 쿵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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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쾅. 짜잔! 튼튼한 벽돌집 완성! 아우, 아우, 늑대가 나타났어. 늑대가 무너지지 않아. 한 번 더. 무너지지 않는데. 그럼 우리 정말 튼튼한지 엄마랑 같이 한번 밀어볼까요? 다 같이 영차 준비. 자, 한번 밀어보는 거야. 하나, 둘, 셋, 영차! 어머, 무너지지 않아. 정말 튼튼한 벽돌집이 완성됐나 봐. 자, 그럼 이번엔 선생님과 함께 음악에 맞춰서 돼지 삼형제 만나보도록 할게요. 첫째 돼지는 지푸라기로 집을 지어요. 우리 친구들 지푸라기 준비. 다 같이 바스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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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푸라기 집을 지어보아요. 둘째 돼지는 나무까지 준비. 나무까지 뚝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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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까지 집을 지어요. 셋째 돼지 다같이 쿵쾅 준비. 쿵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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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돌집을 지어요. 튼튼하게 지어요. 쿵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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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쾅. 오, 이번에 선생님 예쁘게 페인트 칠도 하고 싶대. 다 같이 머리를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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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깨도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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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꼽에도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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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꼽에서 쓱싹 페인트 칠을 해봐요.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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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덩이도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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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덩이도 쓱싹 쓱싹 쓱싹. 이번에는 더 튼튼해져라. 못 준비. 띠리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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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친구 어깨 띠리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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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리릭. 이번에 우리 친구들 겨드랑이에서도 띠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 아이 간지러워. 이번에 배꼽, 배꼽에서도 띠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 잘했다, 박수. 짜잔. 오, 이 친구는 뭐지? 길쭉, 길쭉. 어? 깽청, 깽청, 깽청. 토끼인가? 아니, 아니. 그럼, 오, 띠리띠리, 띠리띠리, 띠리, 띠리, 띠리. 망원경인가? 아니, 아니. 그럼, 하나, 둘, 무, 무. 코끼리인가? 아니, 아니. 이 친구는 아, 나무로 만든 악기 친구래요. 오늘 선생님과 함께 나무로 만든 우드블럭으로 우리 멋진 집을 한번 지어보도록 할게요. 다 같이 뚝딱 준비. 뚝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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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딱. 손뼉을 짝 짝짝짝짝짝 짝짝을 짝짝짝 손뼉 짝짝짝. 바닥을 쿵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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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에서 쿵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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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쿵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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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이번에 선생님 잘 봐. 하나, 둘, 하나, 둘. 맞아, 맞지? 한 번 더. 하나, 둘, 하나, 둘, 맞아. 한 번 더. 맞아, 맞지? 이번에 선생님이 좀 더 높이 높이 쌓아볼 거야. 하나, 둘, 우와, 길다, 높다. 하나, 둘, 셋, 맞아, 맞지? 하나, 둘, 뭐지? 떼굴떼굴떼굴떼굴떼굴떼굴떼굴떼굴 잡았다. 한 번 더. 떼굴떼굴떼굴떼굴떼굴떼굴떼굴 잡았다. 떼굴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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짜잔! 구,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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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가. 우리 친구들 얼마나 멋진 집을 짓고 있는지 선생님이 하나, 둘, 셋, 짜잔! 헬리콥터 타고 구경 갈 거래. 자, 날아라 날아라 슈, 날아라 날아라 슈, 슈, 헬리콥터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헬리콥터 타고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잘했어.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책으로 멋진 집을 지어볼 거래. 자, 그럼 우리 친구들 책 가지러 가볼까요? 자, 우리 지안이 갖고 싶은 책 갖고 오세요. 자, 이제 한번 쌓아볼게요. 하나, 둘, 그렇지. 넷, 다섯,
할 수 있어요.
일곱,
할 수 있어요.
우와,
엄마 나는 잘할 수 있어요. 씩씩해요. 엄마 나도 엄마처럼 잘할 수 있어요.
맞아! 맞지? 여섯,
불끈불끈 힘이 나죠. 엄마와 함께하는 모든 순간 우리 엄마 칭찬 노래 한마디면 무럭무럭 용기가 생겨나죠. 잘했어요. 정말 잘했어요. 최고예요. 정말 최고예요. 우리 아가 사랑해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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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요. 정말 잘했어요. 최고예요. 정말 최고예요. 우리 아가 사랑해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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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네, 맞아요. 네, 알았어요. 자동차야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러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러.
엄마 나는 잘할 수 있어요. 씩씩해요. 엄마 나도 엄마처럼 잘할 수 있어요. 불끈불끈 힘이 나죠. 엄마와 함께하는 모든 순간 우리 엄마 칭찬 노래 한마디면 무럭무럭 용기가 생겨나죠.
잘했어요. 정말 잘했어요. 최고예요. 정말 최고예요. 우리 아가 사랑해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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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요. 정말 잘했어요. 최고예요. 정말 최고예요. 우리 아가 사랑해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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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여기서 갑니다. 갑니다. 자, 밀어! 슈! 우와! <laughs> 우와! 슈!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뜨, 따, 뜨, 따, 뜨, 따, 뜨, 따.
엄마 나는 잘할 수 있어요. 씩씩해요. 엄마 나도 엄마처럼 잘할 수 있어요.
네.
정리해요 우리 정리해요 같이 우리 같이 정리해. 정리해요 모두 정리해요 함께 모두 함께 정리해.
우리 친구들 오늘도 즐거웠나요? 그럼 선생님과 함께 인사하면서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할게요. 다 같이 옆으로 옆으로 흔들 흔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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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벌레 친구들, 친구들 안녕.
엄마 볼래
아가 볼래 인사해봐요. 손뼉을 짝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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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뼉 손뼉. 자, 우리 친구들 너무 잘했어요. 머리도 쓰담쓰담, 어깨도 쓰담쓰담. 최고 최고.
안녕
안녕 안녕. 볼래 친구들, 친구들 안녕.
엄마 볼래
아가 볼래 인사해봐요. 손뼉을
행복하고
손뼉 손뼉.
볼래 볼래 함께해요.
자, 우리 친구들 너무 잘했어. 최고 최고 최고. 그럼 선생님이랑도 인사할게요. 다 같이 배꼽 선생님 감사합니다.
선생님 안녕히 계세요.